이천 휴게소입니다.
That were no smarter than you. And you can change it. You can influence it. You can build your own things that other people can use.
아이고 아이고 쿵이다. 야,
Once you learn that, you'll never be the same again.
멀리까지
세상이 그냥 다 정해진 것 같지만 이 세상을 만든 사람들이 나보다 똑똑하지 않다, 이런 말을 하게 된다고요.
가지 않고.
왜? 다른 사람들하고 나하고 동일시를 안 하니까. 눈치를 보지 않으니까요. 왜 안 보냐고요? 나하고 같은 의식 수준을 가진 게 아니니까요. 성공의 시작도 아이덴티티고 끝도 아이덴티티예요. 내가 원하고 열망하고 내가 사랑에 빠져버린 아이디어, 그것을 현실화할 수 있는 적절한 아이덴티티. 내가 그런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지 정말 잘 살펴보십시오. 이게 시작이자 끝이고 전부입니다. 특별해지고 싶으면은 대중인 상태에서 벗어나세요.
아, 앞에 2.1m라고 돼 있네요.
자기 자신을 서민이라고 identify 하지 말라고요. 그럼 들어가세요. See you soon, guys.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이천 휴게소.
주차 모드를 시작합니다. 주차 모드를 종료합니다.
이천 휴게소입니다.
미국에서 생태계를 파괴하는 것은 우리나라 가물치 외에도 중국산 가물치와 동남아산 큰 가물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물치는 몸 길이가 1m만 넘어도 큰 편이지만 큰 사람 되려면 큰 물에서 놀라는 말이 있듯이 미국의 큰 물에서 자란 가물치들은 몸 길이가 2m에 30kg의 체중을 가질 만큼 커졌는데요. 이런 가물치들은 상어의 사냥을 떠올리게 하는 사냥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큰 물고기의 경우 날카로운 이빨로 공격해 출혈을 일으킨 뒤 약해지기를 기다렸다가 다시 돌아와 공격합니다. 가물치와 무시무시한 식인 물고기로 알려진 피라냐가 실제로 목숨을 걸고 충돌한 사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만약 가물치가 피라냐 떼를 만난다면 가물치 쪽이 포식자가 될 확률이 더 높아 보입니다. 실제로 어느 수족관에서는 피라냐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 가물치를 넣어주었지만 오히려 구석에 숨어 들어가 꼼짝하지 않고 눈치를 보던 것은 피라냐 쪽이었다고 합니다. 10분쯤 시간이 지났을까 가물치는 수족관의 바닥을 어슬렁거리며 다가오더니 피라냐를 발견하자 순식간에 공격해 잡아먹었고 그 이후에도 몇 번이나 같은 상황을 만들어냈다고 하네요. 미국에서 생태계를 파괴하는 것은 우리나라 가물치 외에도 중국산 가물치와
아, 날씨 좋다. 이야, 날씨 좋네요. 여기가 북대전 톨게이트입니다. 네, 저 앞에가 북대전 톨게이트. 이렇게 쭉 가면 호남고속도로 타고 쭉 가니까 목포로 갈 수 있죠. 예. 와, 날씨 너무 좋다. 북대전 졸음쉼터라 이렇게 돼 있죠. <laughs> 논산 방향. 생산되네, 이렇게 공간이 이제.
The First Crown.
애인이나 배우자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자기야, 나 수영장 정기권 한번 끊어볼까? 그럼 물어봐야지. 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안전하다고 생각해야 행동할 수 있습니다. 꼭 수영이 아니더라도 비슷한 질문에 항상